안녕하세요. 경제자유 시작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은행의 퍼스트 정기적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세전 연 칠 퍼센트를 주는 적금인데요. 선납이연도 가능하고 현재 수익률도 괜찮다고 판단을 해서 제 거하고 배우자까지 이렇게 두 구좌를 저는 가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상품들을 좀 빠르게 테스트하고 미리미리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어, 몇 주간 많은 일이 좀 <laughs> 있어가지고 이제서야 얘기를 하는 게 좀 아쉬워요. 근데 이게 가입 마감일이 일월 삼십일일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영상을 보시고, 어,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은 가입 시 얻게 되는 이자 계산, 그리고 가입 조건, 뭐 우대금리 조건, 선납이연 활용 방법 등을 아시게 될 겁니다. 예, 그러면은 시작을 할게요. 이익이 얼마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일단 이익을 먼저 계산을 해서 뭐 입맛에 안 맞다면은 뭐 뒷부분은 볼 필요도 없겠죠. 그러니까, 어, 이익부터 먼저 계산을 하면은 일단 이 상품은 월 최대 오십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고 일 년 정기 적금이에요. 우리은행에서 창립 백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나온 상품인데 기본금리 사 퍼센트에 우대금리 삼 퍼센트에서 최대 연 칠 퍼센트까지 주는 적금입니다. 오십만 원 납입을 한다는 조건으로 일 년 이자를 계산하면은 세전 이십이만 칠천오백 원이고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일반 세율을 보면은 십구만 이천사백육십오 원이 됩니다. 어, 이자 금액만 보면은 뭐 십구만 원, 뭐 몇 푼 안 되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런 이익금이 아니라 이익 퍼센트예요. 이익 퍼센트. 그러니까 투자할 때 이거 항상 고려해야 되는데 백만 원, 이백만 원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를 투입해서 백만 원을 벌었느냐 뭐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 상품은 선납이연이 가능하니까 최대 납입 금액인 월 오십만 원 납입 기준으로 필요자금은 삼백오십만 원만 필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삼백오십만 원이 있다면은 일 년간 세후 십구만 이천사백육십오 원의 적금 이자를 얻게 되고, 그리고 선납이연 중 얻게 되는 파킹 이자까지 합쳐서 최종적으로는 약 십구만 구천삼백사십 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후 수익률로 따지면은 오 점 육구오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계산이 나오는지는 이제 뒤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수익률은 이 정도가 되는데, 어, 뭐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겠죠. 삼백오십만 원이 내가 지금 있다. 근데 일 년 동안 세후 오 점 육구오 퍼센트 이상으로 어딘가에서 확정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상품이 있다 하면은 그걸 투자하는 게 맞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은 이 상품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익을 계산해 봤으니까 가입 조건을 한번 볼게요. 가입 조건은 이십만 계좌 선착순이었어요. 일월 사일인가에 나왔었는데 이 주 만에 이십만 계좌가 다 차버려가지고 지금 다시 이십만 계좌를 더 늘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만 계좌가 선착순으로 다 판매되면 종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바일 앱에서 보면은 이렇게 일월 삼십일일까지 사십만 계좌 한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갑자기 연장돼서 뭐 이월에도 판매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관심이 있으시면은 삼십일일까지는 결정을 하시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상품의 또 좋은 점은 비과세 종합저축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어, 그 다음에 뭐 가입 조건은 아닌데 직전 일 년간의 우리은행 정기예금 미보유자만 우대금리가 적용이 돼요. 사실 이 상품은 우대금리가 적용이 되지 않으면은 가입할 필요가 없는 상품이에요. 기본금리 연 사 퍼센트 정도는 뭐 시장에 많으니까 우대금리 적용을 꼭 해야 되는데, 청약저축이나 청약도약저축을 갖고 있으면은 이거는 비포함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을 고려하시면 되고, 이 모바일 앱 전용 상품이라 우리 원 뱅킹 앱을 이용해서 비대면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원 뱅킹 앱을 뭐 이렇게 생긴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우대금리 조건인데, 세 가지를 충족을 하면은 삼 퍼센트의 우대금리가 적용이 돼요. 하나씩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직전 일 년 동안 우리은행 예적금 미보유 고객이고, 그 다음에 당행 입출금 계좌에서 자동 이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케팅 동의를 해서 만기까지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뭐 내가 예적금이 없다는 거 본인이 알고 계실 테니까 이거를 충족하는 거는 쉬울 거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적금이다 보니까 입출금 계좌가 없는 분이라면은 입출금 계좌를 같이 만들게 되거든요. 근데 입출금 계좌가 미리 있으시면은 입출금 계좌는 따로 안 만드셔도 돼요. 적금만 가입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그 계좌에서 적금 계좌로 자동 이체를 걸어야 되고요. 그렇게 되고, 삼 번은 어, 입출금 계좌를 만들 때 이 마케팅 동의하는 그런 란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이미 입출금 계좌가 따로 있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찾아서 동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마케팅 동의하는 거 찾는 방법은 어, 우리원뱅킹 앱을 실행하고 맨 밑에 전체를 클릭해요. 전체를 클릭한 다음에 검색어에 마케팅 동의라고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은 이런 창이 나와요. 상품 서비스 안내 동의해서 체크 체크 해가지고 뭐 전체 동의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걸 이제 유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채우면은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뭔가 이런 고금리 적금 상품의 이자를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서 보통 선납이연 방식을 써요. 근데 이번에 자동이체 조건 때문에 아, 이거는 선납이연이 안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상담원 확인을 해보니까 자동이체는 일 회만 하더라도 우대금리 조건 충족이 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십이 회차를 전부 다 자동이체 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 상품은 선납이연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은 선납이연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전에 만들었던 선납이연 계산기 시트인데, 어, 작성을 하면서 원리를 좀 말씀드리면은 뭐 통장 이름 적고 최초 납입일을 적어요. 오늘을 기점으로 이렇게 일월 이십팔일 적고, 그 다음에 일 회 납입금은 최대 오십만 원이니까 월 오십만 원, 납입 연수는 십이 개월, 적금 이율은 칠 퍼센트, 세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일반 과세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상품 정보를 다 적으면은 지금 갖고 있어야 할 목돈이 삼백오십만 원이다 라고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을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삼백오십만 원을 갖고 있으면은 육백만 원짜리 적금 계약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은 처음 적금을 가입하면은 오십만 원이 이제 자동으로 빠져나가겠죠.
빠져나가고 그 가입한 날 오 회분을 추가로 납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원을 더 넣는 거죠. 그래서 총 삼백만 원을 가입일에 납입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 오 개월분을 미리 선납을 한 거예요. 음, 미리 낸 거죠. 그러면 오 개월분을 미리 냈기 때문에 뒤에 오 개월분을 좀 나중에 내도 돼요. 그러니까 지연일이 발생하더라도 선납일과 지연일을 같게 하면은 적금 이자를 받는데 문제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오 개월치를 선납해서 총 삼백만 원을 첫날 넣고 나머지 이제 오십만 원이 있잖아요. 나머지 오십만 원. 우리가 삼백오십만 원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오십만 원은 파킹 통장에 넣어 놓습니다. 파킹 통장에 넣어 놓고 육 개월 동안 이자를 받아요. 그렇게 육 개월이 흐르고 칠 회차를 내야 할 때쯤이 됐을 때 파킹 통장에서 오십만 원을 빼서 적금 칠 회차를 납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칠 회차의 납입 날짜는 어, 선납일수를 계산해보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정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어떤 달은 삼십 일이고 뭐 어떤 달은 이십팔 일밖에 없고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 가입한 날이 언제이냐에 따라서 지연일수의 변동이 생겨요. 일수 변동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중간에 이 칠 회차를 납입을 할 때 날짜를 약간 밀거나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월 이십팔 일 날을 가입일자로 봤을 때 여기 보면은 중간 일 회분 실납입 날짜는 일 일을 밀어도 됩니다 라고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정식 납입일이 칠월 이십팔 일인데 하루를 미뤄도 되니까 칠월 이십구일 날 내도 된다, 뭐 이런 거예요. 예, 보통 상황에서는 이제 이게 정석인데 아까 자동이체를 한 번은 해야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퍼스트 정기적금을 처음 가입할 때 자동이체일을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기본은 가입일로 되어 있는데 지정일 변경이 가능해요. 자동이체일을 이십구 일로 바꾸면 되겠죠. 그렇게 바꾸면은 납입 예정일 이후로 지정하면 다음 납입 회차분이 선납이 됩니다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월 이십팔 일 날 내가 가입을 했어. 근데 이거를 자동이체일을 이십구 일로 바꾸면은 내일 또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근데 통장에 돈이 없으면은 뭐 상관이 없겠죠. 그러니까 자동이체를 이십구 일로 바꾼 다음에 뭐 통장을 비워두면 되겠죠. 예. 그러면은 칠월 이십구일 오전까지 이제 오십만 원을 입출금 계좌에 채워 넣어 놓으면은 자동이체가 실행이 되고 우대 조건도 충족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주의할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자동이체가 계속 걸려 있으니까 입출금 통장에 돈이 있으면 매달 자동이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입출금 통장을 비워둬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처음 갖고 있던 삼백오십만 원을 지금 다 썼어요. 다 썼는데, 어, 이 계약이 성립이 되려면은 이백오십만 원을 더 넣어야 되잖아요. 이 이백오십만 원은 이 만기 하루 전날 예적금 담보대출을 받아서 납입을 할 겁니다. 예. 보통 예적금 담보대출은 예적금 금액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삼백오십만 원을 적금 계좌에 넣어놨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면은 삼백십오만 원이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받고 싶은 거는 이백오십만 원이니까 한도는 충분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대출 비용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보통 예적금 담보대출 금리는 상품 수신금리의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를 가산합니다. 뭐 은행마다 다르지만 우리은행은 일 퍼센트 가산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품이 칠 퍼센트 적금이고 어, 일 퍼센트 가산이니까 대출 이율은 팔 퍼센트가 됩니다. 팔 퍼센트. 팔 퍼센트가 되는데 우리는 딱 하루만 빌리고 다음날 만기되면은 다 갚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계산해 보면은, 어, 이백오십만 원의 일 회 대출 발생 비용은 오백사십팔 원 정도입니다. 예. 오백사십팔 원 정도니까 뭐 대출 비용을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 만기 하루 전날 뭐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하루 융통할 수 있다면은 대출을 굳이 안 받아도 됩니다. 그래서 저도 대부분은 대출을 받지 않아요. 왜냐면 뭐 그때 가면 또 돈이 쌓여 있고 막 이러니까 음, 굳이 안 받아도 되고요. 이렇게 선납이연을 제대로 하게 되면은 이제 적금 이자를 정상적으로 받게 되는 거죠. 우리는 삼백오십만 원을 갖고 육백만 원짜리 적금 계약을 문제없이 완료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백오십만 원으로 일 년 후 세후 십구만 이천사백육십오 원의 적금 이자를 얻고요. 그리고 파킹 통장에서 육 개월 동안 오십만 원이 굴러서 칠천사백이십삼 원을 얻고, 그 다음에 예적금 담보대출 비용인 오백사십팔 원을 빼주면은 우리는 총 십구만 구천삼백사십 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전 수익률로 보면은 육 점 칠삼 퍼센트, 세후 수익률로 보면은 오 점 육구오 퍼센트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원단위 절사가 있어서 금액이 약간 차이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근데 대략적으로 오차 범위는 뭐 한 오십 원 정도? 음, 미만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선납이연의 활용과 구조에 대한 이제 설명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선납이연을 한다고 이자가 뭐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납입을 먼저 해도 이자는 같으니까. 근데 핵심은 투입된 운용자금 대비 받는 이자의 비율을 봤을 때 이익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 이자 두 배 받는 방법 뭐 이런 걸로 뭐 유료 강의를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시트를 판매하고 뭐 그런 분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걸 유료 강의까지 하나 싶기도 하지만 아무튼 원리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예. 그래서 현재를 기준으로 세후 오 점 육구오 퍼센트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예적금 상품은 어, 현재 시장에서는 드물다고 생각을 해요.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 상품에 엣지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 어, 이렇게 소개하게 됐습니다. 이 상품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계셨거나 선납이연에 대해서 뭐 궁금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은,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